네, 박지우 선수가 이번 칠월달 우수선수로 선정되셨는데 소감 한 말씀 부탁드립니다.
제가 열심히 해서 이렇게 선정이 됐으니까 뭔가 뿌- 뿌듯합니다.
그리고 또 박지우 선수가 벌키 농구 교실을 다니면서 좋은 점 세 가지만 말씀해 주세요.
어, 좋은 점은 제가 열심히 농구를 하는 게 이제 좋았고요. 또 친구들과 같이 농구를 해서 좋았고, 또 코치님이 이제 농구를 잘 가르쳐 주셔서 정말 좋았던 것 같습니다.
아, 네, 정말 좋습니다. 네, 마지막으로 이 영상이 에스엔에스에 업로드될 예정인데 부모님과 친구들에게 소감 한마디 해주세요.
네. 운동을 하고 싶은 사람들은 이제 벌키 농구에서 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.
아, 네, 좋습니다. 부모님께 한 말씀 부탁드릴게요.
부모님께, 음, 부모님이 절 여기로 운동을 하라 하셔서 정말 좋았던 것 같습니다.
아, 네, 좋습니다. 여기서 인터뷰 마무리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네.